천구백구십팔 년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구축함 광개토 대왕함이 지역하게 됩니다. 광개토 대왕함은 현대 전투함에 요구되는 대잠 능력과 대수상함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열여섯 셀의 수직 발사관에서 발사하는 시스페로우 함대공 유도탄으로 적 항공기와 공대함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자함방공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리 해군은 광개토 대왕함의 뒤를 이을 차세대 구축함을 확보하기 위한 계획인 케이디엑스 투 사업을 곧바로 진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사태가 발생하게 되면서 경제사정이 어려워지자 국방부에서 계획하고 있던 여러 무기 도입 사업이 좌초되거나 축소되었으며 케이디엑스 투 사업의 예산 배정도 이러한 이유로 배제되었습니다. 하지만 해군 입장에서는 아무리 나라 경제가 어렵다 하더라도 차기 구축함 사업만은 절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기어링급 구축함의 수명이 이미 한계를 넘은 상태였고 주변국들의 전투함 수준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것을 고려했을 때 새로운 구축함을 보유하는 것을 더 이상 늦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강릉 잠수함 침투 사건과 일 차 연평해전이 연이어 발생하고 독도 문제로 일본과의 갈등이 확산되자 정치권에서 해군력 강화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사업이 가까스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케이디엑스 투 사업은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처음으로 경쟁 입찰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기존 사업들은 국내 조선소들의 함정 건조 기술을 향상시킨다는 목적으로 정부가 수의계약을 통해 분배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 이때부터는 국제적 기준에 맞추어 경쟁 방식으로 진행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쟁 방식은 몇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설계 부분 입찰과 건조 부분 입찰이 분리되어 진행되었기 때문에 기본 설계는 현대중공업에서 하고 실제 건조는 대우조선해양에서 하는 기형적인 결과를 나타내기도 했고 무리한 저가 입찰로 조선사들의 손해를 감수하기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일본함인 이순신함의 건조가 시작되었는데 함의 크기는 이전 광개토 대왕함의 만재배 수량 삼천구백 톤보다 큰 오천오백 톤으로 결정돼 무장 탑재에 있어서 보다 여유 있는 선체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함의 크기를 제외한 다른 부분들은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특별히 혁신적인 장비나 개념들이 도입되지는 않았습니다. 추진 방식도 광개토 대왕함과 같은 디젤 엔진 두 개와 가스터빈 엔진 두 개로 이루어진 코독 방식이며 레이더나 소나, 전투체계 등도 특별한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초기 삼 번함까지는 광개토 대왕함의 문제점을 그대로 물려받기도 했습니다.
케이디엑스 원에서 투로 넘어갈 때는 그 함정의 크기를 증가시켰습니다.
증가시킨 첫 번째 이유는 내해성을 증가시켜가지고 작전을 좀 더 용이하게 하겠다는 것이었고, 그 다음 투로 가면서 각종 그 현대화된 기법, 스텔스 기술을 특히 적용을 좀 더 확대해서 시켰다는 점이 차이가 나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대공방어 무기가 아주 증가된, 사거리가 증가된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대공무기 체계의 경우는 림 세븐에서 에스엠 투로 갔기 때문에 엄청난 그 사거리의 연장을 가져왔습니다.
KDX-2 사업은 일 번 충무공 이순신함부터 육 번 최영함까지 총 여섯 척이 건조되어 이순신급 구축함으로 불리게 되었는데, 이 구축함들의 가장 큰 특징은 에스엠 투 대공미사일을 장착해 우수한 대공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른두 셀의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관 하에는 에스엠 투 블록 쓰리 에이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미사일은 약 백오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적 항공기와 대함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광개토 대왕급이 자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다음 방공 능력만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 이순신급은 자기뿐만 아니라 주변 함정들도 보호할 수 있는 함대 방공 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만일 적의 미사일이 에스엠 투 미사일의 방공망을 뚫고 들어온다면 스물한 발로 이루어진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램이 작동하게 됩니다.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에 스팅어의 탐색기를 결합한 이 미사일은 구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적 미사일의 레이더 신호를 역추적하고 적외선 탐색기로 한 번 더 목표를 확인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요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이 램마저 뚫고 들어온다면 마지막으로 근접방어 무기인 골키퍼가 작동하게 됩니다. 삼십 밀리미터의 Gatling gun이 장착된 골키퍼는 분당 사천이백 발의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목표물을 직접 요격하는 관통탄과 근처에서 폭발해 피해를 입히는 파편탄 등 두 종류의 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순신급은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해 생존성을 높였으며 우리나라 해군의 방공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순신급 구축함의 또 하나의 특징은 함체 설계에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외형은 가급적 돌출된 부분이 없이 평면으로 되어 있고 십 도 정도의 경사를 적용해 전파 반사율을 낮췄으며 주요 구조물에 전파 흡수 물질을 도포했습니다. 연돌에서 나오는 열의 온도를 낮출 목적으로 외부 공기를 내부로 끌어들여 혼합 배출하는 장치를 적용해 적의 적외선 탐지기가 함을 찾기 어렵도록 했으며 추진계통에 진동 저감을 위한 장치를 장착해 소음을 줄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오천 톤의 이순신급은 천이백 톤의 포항급 초계함과 비슷한 레이더 반사 면적으로 포착되어 스텔스성을 확보한 함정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레이더 cross section을 적의 레이더로부터 레이더 피탐지 어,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요. 허를 경사를 지우고 레이더 absorbing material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을 발라가지고 적의 레이더파가 우리한테 오더라도 반사를 시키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다 싸고 경사를 주고 하는, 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이순신급의 다른 무장을 살펴보면 스물네 기의 한국형 수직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어 사거리 십구 킬로미터의 홍상어 어뢰를 발사할 수 있고 현무쓰리 함대지 순항미사일로 천오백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선체 측면에는 삼연장 어뢰 발사관 두 개가 장착되어 있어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청상어 어뢰를 발사할 수 있고 미국의 하푼 대함미사일과 동등한 성능을 발휘하는 해성미사일 여덟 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순신급은 미국의 마크 사십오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를 현대위아에서 면허 생산한 K마크 사십오 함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전 광개토 대왕급에서는 분당 마흔다섯 발을 발사할 수 있는 이탈리아의 오토메라라 함포를 장착하고 있었는데 이순신급에서 미국제 함포를 선택한 이유는 유사시 미군의 탄약 보급선으로부터 탄약을 보급받기 위해서였으며 무엇보다 발사 속도를 희생하는 대신 긴 사거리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K마크 사십오 함포 도입 당시 미국에서는 사거리 백 킬로미터의 포탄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이 포탄 개발이 성공해 국내에 도입된다면 해병대의 상륙작전에 효과적인 지원 화력이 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군의 사거리 연장탄 개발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해군의 바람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케이디엑스의 공격 능력이라고 하면은 어, 세네 가지 정도로 어, 축약을 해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공격 능력이 대공에 대한 능력인데, 나에게로 접근하는 적의 항공기나 유도탄을 공격해서 격추시킬 수 있는 능력, 다음 대수상함에 대하여 유도탄이나 함포로서 적을 섬멸할 수 있는 능력, 다음 수중으로부터 접근하는 잠수함에 대하여 공격할 수 있는 능력, 다음 지상군 지원을 위해서 대지 공격을 할 수 있는 능력 해서 크게는 네 가지 능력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순신급은 이렇게 우수한 선체와 무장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이더 성능의 부족으로 지속적인 비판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순신급에는 에스피에스 사십구 이 차원 탐색 레이더, 엠더블유 공팔 삼 차원 수색 레이더, 에스티아이알 이백사십 사격 통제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적이 대함미사일을 발사한다면 에스피에스 사십구가 표적의 방위를 탐지하고 이어 엠더블유 공팔이 정확한 고도를 탐지해 주어야 하는데 이 레이더의 탐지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의 에스엠 투 대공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국에서는 엠더블유 공팔 레이더를 크기가 작은 초계함이나 고속정 등에 장착하고 있는데 아이엠에프로 경제 사정이 어려웠던 우리나라는 오천 톤급 구축함에 이 성능이 부족한 레이더를 장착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엠더블유 공팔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거리에서는 에스티아이알 이백사십 사격 통제 레이더가 대신 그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동시 교전 능력이 최대 두 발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과 전쟁을 할 일은 없겠지만 그들의 에프 투 전투기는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의 에이에스엠 투 공대함 미사일을 네 발 장착할 수 있고 이들이 편대 비행을 한다면 열여섯 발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할 수 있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굳이 편대 비행을 할 필요도 없이 에프 투 전투기 단 한 대가 네 발의 미사일을 발사한다면 이순신급은 이를 방어할 능력이 없어 근접방어 수단인 램이나 골키퍼에 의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인 엠더블유 공팔을 국산 레이더인 에스피에스 오백오십 케이로 교체하자는 의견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증가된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마스트 전체를 교체해야 하는데 그 비용이 막대하고 미국 레이시온사에서 에스엠 투 미사일과 에스피에스 오백오십 케이 레이더를 통합하는데도 큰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결정된 이순신급 개량 방안에서 전투지휘 체계와 소나는 교체하기로 결정되었지만 레이더를 교체한다는 계획은 없어 당분간 이순신급의 부족한 대공 능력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순신급은 이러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엄연히 우리나라의 주력 구축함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순신급은 구 미터의 내파성을 가지고 있으며 최대 사천 해리를 항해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함작전이 가능한 몇 안되는 국산 전투함이고 이천십 년 아덴만 여면작전에 투입돼 큰 활약을 했으며 청해부대의 전담 함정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순신급 구축함은 우리 해군 최초로 함대 방공 임무가 가능한 구축함이며 본격적인 대항작전 능력을 보유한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유 있는 함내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개량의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어 앞으로도 이십 년 이상 우리의 바다를 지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대한민국 구축함 충무공 이순신급이었습니다.